네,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금산 온천 족욕체험장에 왔는데요. 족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직접 제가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족욕하기 전에는 먼저 발 씻는 곳에서 깨끗이 발을 씻고요. 족욕탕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야, 어떻게 가냐고요? 이렇게요. 와, 저렇게 물이 나오기 때문에 온천수가요, 노천 족욕탕인데 정말 뜨거워요.
많이 찍어갖고 공개를 좀 해줘라.
와,
근데 했어? 아니, 근데 할머니.
이렇게 항상 이렇게 뜨거워요?
네가 그래 여동생을 이제 막내를 해줬는데 니 보고 싶으면 네가 잘 오르라 보여주니까 니 보고 싶으면 지내가다가 좀 타고 보이면
오우, 예. 와,
이랬는데 니는 왔구나.
이게 40도에서 44도까지 유지되는데요.
예쁘고 귀엽고 해서 뭐
제가 보기에는 훨씬 더 뜨거운 것 같아요. 50도가 돼요, 50도.
장사할 때 나있어. 뭐야, 내가 다 되는 거야. 아니, 내가 한대. 날이 오늘 안 들어.
제가 지금 족욕 체험을 직접 해봤는데요. 물이 정말 좋고요. 아, 근데 얼마나 뜨거운지, 정말 뱀인 줄 알았어요. 보통 40도에서 44도라고 하는데 실제 이 물 나올 때는 그보다 훨씬 더 뜨거운 것 같아요. 그래서 온도 측정기를 봤더니 48.8도까지 올라가네요. 이야, 마금산에 이렇게 온천이 좋다는 건 알았지만 족욕 체험장도 정말 잘 해놨어요. 2024년 우리 창원 시민들의 건강한 날들을 만들기 위해서 원래 4월 1일부터 개장하려고 했는데 엊그제 3월 5일 날 다시 재개장해서 2024년 이제 모든 시민들이 북면 온천에 와서 온천도 하고 족욕 체험도 하고, 북면하면 또 있는 거 있잖아요. 막걸리. <laughs> 막걸리, 또 손두부, 먹을 게 정말 많아요. 봄이 되면 제가 여름철 이게 금계국 때문에 이곳에 자주 오곤 하는데, 뭐 추운 겨울 지금 봄철 이때 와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이제 겨울은 지났고 봄이 되는 3월, 봄이 시작된 3월이 왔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도 마금산 온천에서 정말 건강한 한 해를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화이팅!
아니, 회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봄맞이 나무 전정.
예, 전지 작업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마금산 온천 족욕 체험장이 지금 개장이 됐네요.
예, 예.
실제 주말에 많이 오나요? 어떻게?
주말에 많이 옵니다.
많이 와요?
예.
마금산 온천 족욕 체험장의 강점이 뭐예요?
일단 물이 좋다는 거.
물이 좋고 또 분위기 좋고 사람들이 오는 사람들이 좋고.
집 분위기 좋고, 오는 사람들이 좋고. 예, 예, 예.
야, 와서 보니까 족욕 체험해보니까 온도가 굉장히 뜨거울 정도로 이렇게 되는데 온천수 바로 올라오나요?
예, 예.
아, 그 정도로 마금산 온천 물이 수온이 높은 거예요?
좋지?
와, 제가 지금 발이 데이는 줄 알았어요. 이게
아, 뜨거운 데 가면 또 시원한데,
아, 그래요? 아, 정말 마금산 온천 북면 여기 이곳에는 먹거리도 좀 정말 많잖아요.
예.
우리 저기 뭐야, 막걸리?
예.
<laughs> 막걸리, 두부 막걸리.
두부 막걸리.
아, 여기서 생산하는 거죠?
예, 예.
아, 자, 올 봄에 올해는 마금산 온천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좀 건강도 챙기고 또 족욕도 하시고 온천도 하고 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밑에 한 번만 할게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미나리를 씻어서 포장을 하는데요. 이곳에는 정말 미나리가 워낙 맛있어서 요즘은 공급을 다 못한다고 그래요. 안녕하십니까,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저는 북면에 꼭 가보아야 할 그 명소 해찬솔 교육농장에 왔는데요. 1년에 제가 한 번에서 두 번 꼭 오는 곳입니다. 달천계곡 봄맞이, 그 다음에 여름에 금계곡 북면. 오늘은 북면 온천에서 족욕 체험을 하고 미나리 농장에서 미나리에다가 삼겹살을 먹고 그리고 교육농장에 왔는데요. 이곳이 과연 어떤 곳인지 한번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최종국 선생님.
예, 예, 전 최종국입니다.
자, 네, 이곳이 어떤 곳인가요?
예, 여기서 이제 2010년도에 창원시에서 농촌교육농장으로 지정을 받아 현재는 유치원생들과 초등학생들 위주로 해가지고 뭐 체험을 한다든가 농촌에 관한 뭐 교육 같은 걸 실시하고 있는 체험 교육 농장입니다.
네, 네, 아, 네. 여기 지금 농촌 체험 교육 농장인데, 와, 저기 배밭인가요?
예. 감나무 밭입니다. 감감.
감나무밭.
예, 예.
그러면 직접 감나무 농장에 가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농촌 체험을 한다는 것이죠.
예. 예, 그렇습니다.
한번 구체적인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주로 뭐 감 따기 정도로 이제 감밭에서는 하고 있고요.
감따기, 예.
나머지는 이제 저희들이 야생화 농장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야생화가 있다고요?
예. 저 밑에 하우스에 보면 한 200평 정도의 야생화를 있고, 요 이제 전체 한 2,000평 정도 되는데, 이제 봄 되면은 야생화가 많이 피어납니다.
네. 네. 네.
그 야생화를 체험을 하면서 또 야생화를 자기들만의 화분도 만들어가고 이런 체험들을 주로 많이 합니다.
네. 네. 아하. 그럼 언제 많이 오나요?
주로 봄 3월에서 6월 그 사이에 제일 많이 옵니다.
아하. 그리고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려면 미리서 인터넷으로 예약해야 되는 거죠?
예, 인터넷을 하시든가 안 그러면 전화상 이야기하시면 뭐 가능합니다.
아, 이게 북면에 오면 이런 우리 교육체험 농장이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셨죠? 그렇지만 한 번 더 주지를 시켜드릴게요. 달천계곡 입구에서 조금만 더 한 500m 정도만 더 들어가면 오른쪽에 이 과수 농장이 있는데요. 그 농장 그 사이에 소나무 숲이 이렇게 예쁘게 조성되어 있어요. 맞죠?
예, 맞습니다.
이곳에 오시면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곰솔조경 박정기 대표님이 조경에 대해서 무척 애정을 들여서 했던 곳이 바로 이곳이라서 저는 더 항상 더 애정이 있고 더 가고 싶은 곳이에요. 자, 그러면 봄부터 가을까지 쭉 체험이 이루어지는데요.
예,
이제 봄이 시작됐잖아요.
예.
이 봄철에는 무엇부터 지금 체험 준비하고 계시는가요?
주로 야생화를 가지고 화분을 자기들만의 화분을 만드는 걸 위주로 하고요.
네.
또 특히 온실 안에서는 다육식물을 많이 또 재배합니다.
네, 다육식물, 예.
이제 비교적 키우기가 쉽고 하니까 이것을 자기들만의 화분 아주 이쁘게 꾸며가지고 가정에 가져가서 키운다든가 하는 그런 체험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하. 아, 그래서 그런 체험했던 식물들을 어떤 사람들은 반려식물이라고 얘기도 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죠?
예,
여기서 화분에 예쁘게 만들어서 자기가 원하는 거 만들어가지고 집에 가서 키우는 거.
예, 예, 예,
그죠? 그리고 키우면서 자기의 생태계도 연구하고 또 생활의 한 일부분도 같이 공유하면서 자기의 어떤 삶을 살아가는 거, 아이들한테 그런 꿈을 키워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반려식물 체험 교육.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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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게 우리 경남에도 보니까 제법 많이 있더라고요.
예, 여러 이제 식물에 대해서는 좀 적은 편이고요.
네.
다양하게 있는데 교육농장도 창원에는 12곳 정도 됩니다.
아, 12곳에. 예.
예, 주로 이제 단감 농장이라든가 이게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바다 체험이라든가 또 염색, 도자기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하. 네. 네. 네.
저희 농장은 완전히 야생화를 전문적으로 하는 농장입니다.
아하. 그러면 어린이들이 아닌 일반인들이 야생화 이게 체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것도 개개인은 안 되겠지만은 단체로 저희들하고 유선을 통해 가지고 인터넷을 통하다 오면은 같이 대화를 해가지고 무엇을 배울 것인지 저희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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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프로그램에 맞도록 서로가 의논해 가지고 날짜라든가 이런 조율해 가지고 체험을 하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다 아셨죠? 이제 봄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이 새싹이 돋아나는데 특히 이곳 도심 속에 야생화가 많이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우리 이 달천계곡이나 북면에 오시면 꼭 한번 이곳 다녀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사실 박정기 대표님은 저희 농장의 홍보대사입니다.
네. 네.
<laughs>
아, <laughs> 박경기 대표님 홍보대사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조경수 협회도 같이 몸을 담은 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수시로 저희들하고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이게 체험 농장이 완전 다르네. 들어와서 보니까 다육식물도 이게 많이 있고요. 허브, 라벤더. 라벤더를 허브라고 하나요?
허브 종류의 여러 가지 있습니다. 라벤더, 로즈마리, 세이지 이런 식으로.
아하, 라벤더도 허브 중에서 이름이라 이거죠?
예, 예. 토마토물로서도 많이 쓰고
이게 무슨 나무예요?
천사의 나팔. 좀 이렇게 심는 것도 가능하거든요.